엄마! 더워. 엄마!
귀찮다고.
더워!
애들 좀 맞아. 잠깐만, 애들 좀 한, 나 업어줘.
아이스크림!
애들 교육 좀 아이스크림!
다리 아파.
오랜만이야. 오랜만이야. 할머니한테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알람 설정과 구독.
이거 뭐야?
니네들한테 공개할 게 있어. 뭔데? 뭔데?
유산, 유산!
너 조용히 해. 알겠어. 아, 우리 막내 키 장해요. 어휴, 이쯤도 하고 덥사 다가돼서 와가지고 일주일은 내가 그렇게 잘해가지고.
엄마, 나 힘들었어.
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컸지.
이모 돈 많이 벌었나 보다.
아, 나 진짜. 아, 아, 아가씨.
지금 뭐라고 하셨어요?
아가씨.
그래요? 올케. 네, 형님? 여전하네. 제 몸매요?
엄마 싫어. 엄마 극혐. 엄마 극혐.
오빠. 오빠 고등학생인데 왜 이렇게 키가 작아? 키가 작아?
이씨.
엄마! 오빠가 나 때렸어.
괜찮아. 너 이따 그 끌려가서 맞는다니까. 엄마 무서워. 얘네 건들면 큰일 나. 물려. 여섯 살 눈빛이 이상해.
해야겠다.
우리가 우리가 인어라는 사실이야.
엄마, 나 인어공주야?
Oh my God.
엄마! 엄마, 나 인어공주야?
Under the sea. Under the sea. 없는 말이야. 리을 디귿.
아, 리을 디귿.
말했잖아. 누가 알아볼까봐 이렇게 해놨다고.
뭐야, 알려줘.
자음 모음을 다 풀어. 그러니까 아맛은 마당이야. 왜?
아.
오! 미쳤다. 오가 앞일 수도 있겠다. 염, 워, 연못? 어, 와, 맞다. 연못 맞다. 연못! 연못 나가 이집 구성 나갈 거야.
너 좀 나가라.
연못.
이구아는 뭐지?
아궁이!
맞아.
어, 맞다. 아궁이 맞다.
얘네 형제네!
다 풀었다! 마당, 연못, 닭장, 마루, 아궁이야.
닭장엔 닭고기가
있어. 우리 가마솥에 있는 거 아니야? 너 비켜봐.
좋아 죽네, 좋아 죽어.
아니, 엄마, 아빠, 빨리 찾으라고.
야, 넌 지금 나가라, 그냥.
와, 찾았어, 엄마.
와.
와, 대박이다.
찾았어!
엄마, 나 잘했지?
잘했어.